발목의 근력과 균형 능력을 향상시키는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은 가상으로 알파벳 Y자 모양이 있다고 생각하고 운동을 따라해주세요. 운동할 다리는 Y자의 중앙에 고정합니다. 그리고 반대쪽 다리를 들어서 먼저 앞에 있는 선에 발끝으로 가볍게 터치해줄게요. 이때 골반이 좌우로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양손으로 골반을 잘 잡아줄게요. 다시 다리 중앙으로 돌아오고 이번에는 다리를 크로스해서 뒤쪽으로 뻗어주세요. 마찬가지로 발끝으로 가볍게 터치하고 돌아옵니다. 마지막 다리를 옆으로 벌리면서 뒤방향으로 뻗어주세요. 다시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발목 근력이 약하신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다리 들어서 앞쪽으로 터치, 제자리 돌아오고 크로스에서 사선 뒤방향 터치, 마지막 다리를 옆으로 벌리면서 뒤쪽으로 터치.
무릎과 고관절을 약간 구부리고 상체를 살짝 기울여서 한다면 중심 잡는데 훨씬 도움이